자, 방정식의 한 실근을 알파라고 한대요. 실근을 알파라고 할 때 알파의 제곱 플러스 삼 알파 꼭 이렇게 묻는 이유가 있겠죠. 그쵸? 값을 구하세요. 일단은 얘도 꼴을 보니까 뭐죠? 상반 방정식이죠. 그러니까 x제곱을 나눠줘서 어, 요렇게 해줍니다. X제곱을 나누니까 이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은 영이 되는 거지. 그래서 얘를 이렇게 짝지 지어줍니다. 그리고 x 플러스 x분의 이를 a라고 치환하면 a제곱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일은 제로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. 즉 a 플러스 삼, a 마이너스 일은 제로여서 a가 누구죠? A가 x, 아이고, 플러스 x분의 일이 a고요. 그 다음에 x 플러스 x분의 일이, 아이고, 얘가 a니까 얘가 마이너스 삼이고 얘가 일이 되는 거죠. 즉 양쪽에 x제곱을 곱해주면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은 제로가 나옵니다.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제로가 나오죠. 여기서 한 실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허근이 나옵니다. 판별식 쓰면 d가 하면 음수가 나옵니다. 그래서 얘는 허근, 땡, 탈락. 여기서 실근이 나오겠죠. 얘도 판별식을 쓰면 구 마이너스 사에서 양수가 나오니까 이제 여기, 여기 있는 한 근을 알파라고 하자고. 그러면 알파를 넣으면 삼 알파 플러스 일은 제로가 되고 알파 제곱 플러스 삼 알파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